반갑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한파가 와서 춥습니다. 제주도에는 눈이 많이 와서 개량이 되니 많이 하는 뉴스도 나오고 하는데 전국적으로 지금 춥고 바람도 많이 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영상을 잠깐 킨 이유는 이 겨울에 묘목을 심었을 때 혹은 또 화분을 얼지 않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최근에 지금 묘목을 구매해서 지금 식재를 했거든요. 지금 이 블루베리 포트라죠. 여기다가 구매를 해서 기둥사과랑 대봉, 자두나무를 지금 식재를 해놨습니다. 이거는 아직 경지 정리가 안 돼서 따로 심을 곳이 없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한번 키워서 얼마나 더 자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심어놨습니다, 저는. 그리고 부분적으로 지금 나무 헷갈리지 않게 name tag를 다 달아서 지금 해놓은 상태고요. 이게 한파가 왔을 때는 부직포를 싼다거나 지포 싸주는 것보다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뿌리 쪽에 찬바람이 들어가지 않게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뿌리 자체가 이게 얼어버리면 전체적으로 다 동상이 있는다고 하죠. 쉽게 얘기해서 우리도 이 추운데 계속 있다 보면은 동상이 걸리듯이 나무들도 동상이 걸립니다. 근데 위쪽은 노출이 되어도 어느 정도 끝부분이 상한다 해도 살아날 확률이 있는데, 근원이는 뿌리 쪽이 상해버리면 회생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걸 막기 위해서 하는 방법은 화분에 키울 때 가장 중요한 건 공기층이 생기지 않게끔 하는 겁니다. 우리가 겨울이 되면 이게 땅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중간에 공극이라 해서 공기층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그 사이사이로 찬 공기가 들어가면서 뿌리든지 뭐든지 다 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예 회생이 불가능할 정도가 되기 때문에 얼었다고 해서 죽는 것보다는 얼고 건조해짐으로 인해서 죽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겨울이라고 해도 이 화분에 심었을 경우에는 물을 주셔야 됩니다. 물을 주는 주기는 흙이 푸석푸석해서 흙이 날아다니는 정도가 되면은 물을 주어서 이게 들떠 있는 흙을 가라앉혀 주는 역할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저도 지금 한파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나와서 물을 한번 더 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흙이 땅땅하게 얼 겁니다. 얼면은 중간 이 얼음 자체가 이글루처럼 이렇게 찬바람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겉은 얼지언정 속에 있는 뿌리라든지 안에 다른 부분은 상하지 않기 때문에 이 방법을 이용을 해서 보온 작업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물을 주면 죽는다기보다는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화분을 살린다는 생각으로 반드시 물을 주어서 이게 깡깡 얼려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은 확인해 보시면 보고 흙이 들뜨거나 하면은 꾹꾹 눌러준다거나 이렇게 낮 기온이 한 11시 이후에서 한 2시 사이에 나오셔서 물을 한 번 더 주어서 이걸 가라앉혀 주는 역할을 자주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만 한다고 하면은 겨울에 나무를 심어도 거의 죽지 않고 살릴 수 있거든요. 물론 중부지방, 저 위쪽 지방 같은 경우는 보온 조치를 또 따로 해줘야 됩니다. 여기 기준은 제가 남부지방일 때 이렇게 해도 죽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전국적으로 다 통하는 방법은 아니거든요. 이 점 꼭 참고하셔 가지고 내가 사는 지역에 나무 심는 곳은 환경이 어떻게 다르냐에 따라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남부지방이기 때문에 물만 주고도 따로 조치를 안 해도 되는 거지, 저 중부지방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 줄기 부분도 지퍼 싼다가 보온재를 싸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꼭 참고만 하시고 각 지역에 맞게끔 보온을 해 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포인트는 뿌리가 들뜨지 않게 물을 줘야 된다는 요 포인트만 가지고 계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